안녕하세요. 트러스트입니다. 최근 K-팝 엔터 주식에서 큰 움직임이 있어 이에 관한 생각을 공유하려 합니다. YGPLUS의 주가가 큰 폭으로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은 단순한 일시적 현상이 아니라 몇 가지 중요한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된 결과입니다. 블랙핑크 효과가 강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주목할 점은 블랙핑크 멤버 로제의 신곡 Number One Girl 공개와 정규 앨범 로즈의 발매 소식입니다. 이런 컨텐츠 확장은 투자자들에게 긍정적 신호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또한 블랙핑크의 월드 투어 재개 소식이 시장에 알려지면서 YGPLUS 주가에 호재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투어는 음반 판매와 MD 상품 매출로 이어지는 핵심 수익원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YG플러스는 로제의 소속사인 더블랙 레이블의 음원 유통을 담당하고 있어 로제의 음원 성공에 따른 직접적인 수혜가 예상됩니다. 이런 구조적 이점이 주가에 반영되고 있는 것이죠. 업계 전반의 동향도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음원 음반 테마 전반의 상승세 속에서 YG플러스도 함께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엔터테인먼트 관련주 전체가 강세를 보이는 가운데 YG플러스의 상승세는 더욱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한한령에 대한 해제 기대감으로 YG플러스의 중국 시장 진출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으며 중국 시장은 규모가 크고 성장 잠재력이 높아 이에 대한 기대감이 주가에 반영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재무 안전성과 미래 전망이 투자 심리를 자극하고 있습니다. YG플러스는 테마 내에서 재무 안정성 점수가 비교적 높은 편입니다. 불확실한 시장 환경에서 재무적으로 안정된 기업에 대한 선호도가 높아진 것도 주가 상승의 한 요인입니다. 블랙핑크의 활발한 활동과 신인 그룹 베이비몬스터의 데뷔로 인한 실적 개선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대감이 투자자들의 매수세로 이어지고 있는 것이죠. 투자자들의 동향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개인 투자자들의 음원, 음반의 테마에 대한 강한 매수세가 YGPLUS 주가 상승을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개인 투자자들의 관심이 집중되는 것은 주가 상승의 중요한 모멘텀이 됩니다. 외국인 투자자들도 한국 엔터테인먼트 주식에 대한 지속적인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K-팝의 글로벌 영향력 확대에 따라 외국인 투자자들의 관심도 증가하고 있는 것이죠. 투자 시점을 잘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모든 투자가 그렇듯 진입 시점에 매우 중요합니다. 이미 상승한 주가에 무리하게 진입하시는 것보다는 조정 국면에서 매수 기회를 노리는 것이 안전한 전략일 수 있습니다. 더불어 엔터테인먼트 산업은 콘텐츠의 성공 여부에 따라 실적 변동성이 크다는 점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한 그룹의 성공만으로 모든 것이 결정되지는 않으니 회사의 전체적인 포트폴리오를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돈이 되는 투자를 기본적으로 저평가된 것을 사서 적정 가치를 찾아가는 과정에서 이루어집니다. YG플러스의 현재 주가가 실적과 성장성을 모두 반영하고 있는지 냉정하게 판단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YG플러스의 주가 상승을 이끌고 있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엔터테인먼트 주식에 관심 있는 분들께 많은 참고가 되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